동훈 씨, 12월이죠? 12월이죠. 네. 12월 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나요 혹시? 아, 전 개인적으로 어떻게 해? 나도 나 아, 전 개인적으로 마이 데일을. 아무튼 좋은 니다 이유요. 자, 잠깐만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줘. 좋아, 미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, 아, 오케이. 방금 비명질을 놓봤어요 좋아. 다시 여러분 라이징 선 라이징 선일까요? 레드 선 그런 것도 맞아요. 아, 무슨 스키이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<스킨> <스킨? 웃음> <스킨> 네, 좋아요. 어, 전1 2월기도 하고요. 개인적으로, <laughs> 마이데이를, <laughs> <laughs> 음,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, 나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, 멋있었어요? 멋있었어요? 멋있었죠? 그럼 <laughs> 다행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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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성민 씨. Oh, yeah. 어, 어.